이제부터 무이네 음식점 다섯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당은 힐스 버거리아입니다. 새벽 투어를 마치고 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식당입니다. 이곳은 다음 소개할 신바트 케밥 사장님의 추천을 받았습니다. 연세가 지극히 많으신 사장님이 계시고 감각적인 음악도 나옵니다. 날파리가 많긴 하지만 휴양지 느낌을 아침부터 물씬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친절하신 사장님께 추천받은 메뉴는 이곳에서 가장 비싼 칠리치즈 버거입니다. 삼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에 버거를 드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치킨 버거를 좋아하지만 이곳 치킨 치즈 버거는 제 입맛에 맞지 않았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칠리 버거와 홈메이드 버거를 먹었는데 나쁘지 않다고 하더군요. 분위기는 좋지만 버거가 맛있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숙소가 없는 여행객들에게 자리를 편히 내어주는 곳입니다. 두 번째 식당은 신바트 케밥입니다. 이 식당은 한국인에게 너무나 유명한 식당입니다. 힐스 버거리아 바로 옆에 붙어있는 식당입니다. 케밥을 처음 먹어봤는데 약간 기름졌지만 양도 많고 무척 맛있었습니다. 사이즈도 작은 것과 큰 것으로 나눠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시그니처 메뉴는 도넛 케밥이며 타이거 맥주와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케밥 세 개와 음료 세 개, 가격은 만 이천 원 정도였습니다. 세 번째 식당은 카페 핀입니다. 이 식당은 음식 메뉴가 무척 많습니다. 악어 고기까지 팝니다. 구글 리뷰도 얼마 없고 알려지지 않은 식당입니다. 여기 음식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식당 가운데 단연 일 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이 맨발로 왔다 갔다 하고 누가 주방에서 수많은 음식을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맛있습니다. 이곳 사장님이 추천한 shrimp spring roll과 seafood fried rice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메뉴 하나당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식당은 시푸드 바바입니다. 포케거리라고 불리는 거리 주변에는 이러한 seafood 음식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글 리뷰를 확인한 결과 이곳이 가장 평점이 높아서 선택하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해산물들을 이곳처럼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테이블 위 해산물들이 보이시나요? 음료 포함하여 모든 가격이 사만 원이 안 된다면 믿겨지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새우꼬치가 맛있었습니다. 아쉽게도 타이거 새우는 물량이 소진되어 먹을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식당은 참멜런 비치바입니다.
음료를 마실 수 있는 바입니다. 맛보다는 분위기가 무척 좋고 소품들을 잘 꾸며놔 가게 내부가 너무나 예쁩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모히또 한잔하세요. 음료의 가격은 커피는 천오백 원, 모히또는 사천오백 원입니다. 밤에는 디제이가 와서 클럽을 운영한다고 하니 이 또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클럽 입장료는 별도로 없다고 하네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묵었던 숙소를 말씀드리자면 오리엔탈 펄 리조트입니다. 데스크에서 손님을 맞는 호텔리어가 무척 친절했습니다. 새벽에 도착해서 짐을 맡겨주고 로비에서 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또한 체크인 전 리조트를 이용할 수 있게 저희들의 편의를 봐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전에 리조트 해변에서 편히 쉴 수 있었습니다. 룸과 조식도 훌륭한 편이고 모든 직원들이 정말 친절했습니다. Ocean view 이 인 기준 팔만 오천 원 정도이며 한국인은 보이지 않았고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조용히 휴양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장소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할로경자의 호치민 여행기 Part two 무이네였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